내가 모르던 내 안의 교만. 저는 제가 겸손한 줄 알았습니다. 자존감이 낮았고 항상 겸손하려 애쓰고 있었기에. 그런데 제가 교만했다는 걸 최근에야 깨달았습니다. 저는 언제나 위만 바라보고 살았어요. 내가 가장 바닥이라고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없고 내려놔야 할 것도 전혀 없는 상황과 처지와 여건이라고 거의 100% 몰입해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세상엔 정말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 걸 알았습니다. 또 직접 보고 어딜 가나 보였어요. 자칭 작가라는 창작자라는 제가 정말 우물 안 개구리의 시각과 관점을 가진 사람이었단 걸 만 40세 불혹에 알았습니다. 모든 사람을 섬기라는 하나님의 섭리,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무지하면 교만한 자신의 모습도 모를 수 있음을 저는 요즘 계속 깨닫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함을 제 눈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또 감사합니다.